아는 만큼 재밌다. 원신의 A부터 Z까지 일 타 강사 핑퐁쌤의 첫 번째 강의, 원소 반응의 기초 편입니다. 여러분은 원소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땅, 불, 바람, 물, 마음 다섯 가지 힘을 하나로 모으면.
아, 이 노래 모르시는구나. 쏘리. 네, 원신에는 총 일곱 가지의 원소라는 개념이 존재하는데요. 본인의 캐릭터나 몬스터들이 원소 속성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퍼즐을 풀거나 주변 환경을 이용할 때에도 이 원소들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상 원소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원신의 절반 이상은 이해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비슷하게 원소를 사용하는 여타의 게임들 속 물원소는 불원소에 강하다, 또 불원소는 얼음원소에 강하다라는 식의 단순한 설정을 넘어서서 두 개의 원소가 만나면 원소 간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이른바 원소 반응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원소 반응은 원소 mastery의 적용 방식에 따라서 증폭, 격변, 결정화, 기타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죠. 증폭 반응은 캐릭터가 가하는 피해에 원소 mastery를 적용해서 격변을 제외한 속성 데미지를 말 그대로 증폭시켜주는 반응이에요. 쉽게 말해서 원래라면 많이 떠야 할 데미지를 만 오천이 뜨게 만들어주는 데미지 자체를 뻥튀기 시켜주는 반응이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강력한 효과여서 불딜러는 그냥 필수다라는 공식을 만들어낸 반응이죠. 증폭 반응에는 불과 물이 반응하는 증발과 불과 얼음이 반응하는 융해 반응이 있습니다. 격변 반응은 캐릭터의 원소 mastery와 레벨, 그리고 월드 레벨에만 의존해서 상대의 방어력을 무시하는 피해를 주는 반응이에요. 기본 데미지와는 별개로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광역 피해를 가하는 반응이죠. 이 격변 반응은 해당 속성 반응 자체의 피해량을 늘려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 원마로 계산했을 때 감전으로 원래 천 데미지가 떠야 한다면 실제로는 격변의 효과로 천삼백팔십 정도 데미지가 찍힌다라는 거죠. 증폭 효과와는 당연히 중첩이 안 되고 피해량을 계산할 때 마지막에 반응을 일으킨 캐릭터, 즉 막타를 친 캐릭터의 원소 mastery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는 다 이해하셨죠? 아, 근데 이 반응이 증폭인지 격변인지 헷갈린다. 그럴 때는 이거 딱 하나만 외우시면 돼요. 격변은 반응 자체가 피해를 유발한다. 여러분이 몸에 불을 두르고 비를 맞으면 아무 일도 없이 불 원소만 없어져요. 근데 물에다가 전기를 뿌리면 감전 반응이 일어나면서 나한테 데미지가 들어오죠. 이렇게 반응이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데미지가 들어온다 하면 격변 반응이다. 참 쉽죠? 격변 반응에는 번개와 불의 과부하, 번개와 얼음의 초전도, 번개와 물의 감전, 확산, 빙결된 적을 대검으로 때릴 때 일어나는 반응인 쇄빙 반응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결정화는 불, 물, 얼음, 번개 원소가 부착된 적을 바위 원소로 공격하면 해당 원소를 지우면서 원소 결정을 생성해내고 원소 결정에 접촉할 경우 보호막을 획득할 수 있는 반응이에요. 이때 생성된 보호막의 내구도는 무기, 성유물의 옵션, 그리고 반응을 일으킨 캐릭터의 레벨과 원소 mastery에 따라서 늘어나게 되죠. 마지막으로 원소 mastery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기타 반응들이 존재하는데요. 물원소와 얼음원소가 만나서 적을 얼리는 빙결 반응과 풀원소와 불원소가 만나서 불속성 지속 피해를 발생시키는 연소 반응이 있어요. 아, 물론 풀원소는 아직 안 나오기도 했고 페이몬 퀴즈를 풀다 보면 원신에서 공식적으로 연소 반응은 자체 피해를 주는 반응이다 라고 못을 박아놓긴 했어요. 그니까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격변 반응의 일종으로 나올 수도 있다 라는 거죠. 이건 나와봐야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원소 반응의 기본에 대해서 설명해 봤는데요. 굳이 왜 알아야 하냐 싶을 수 있지만 반응에 대해 이해하고 있다면 이 조합에는 이 캐릭터가 왜 필요한지, 어떤 조합이 잘 짜여진 조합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또 직접 조합을 구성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원소 반응 꼭 마스터하시길 바랄게요. 다음 강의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